산출을 강조하는데, 자, 이 얘기는 뭐냐면은 아까 그 제가 부모와의 애착 관계를 설명했잖아요. 자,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일탈을 어떻게 설명해요? 일탈. 술, 담배를 했다 안 했다도 있겠지만 몇 번 했다. 그래서 많이 한 친구, 적게 한 친구, 안 한 친구. 그쵸? 그리고 부모의 애착. 애착 수준이 높은 친구. 높으면 십 점, 낮으면 영 점. 이런 식으로 해서 숫자적으로 좀 표현하는 게 많은 반면에 질적 방법은 숫자로 환원하기가 좀 힘들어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인간 경험의 의미를 심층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주관성의 사용을 권장합니다. 제가 일일이 만나보고 그 사람과 단독으로 얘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어떤 일반화된 방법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바로 주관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양적 방법은 객관적인 거를 추구하고 많은 그 데이터를 통해서 일반화를 추구한다라면은 질적 방법은 어떤 적은 어떤 그 사례를 통해서 주관성 그리고 심도 있는 구체적인 현상에 대한 강조라고 보시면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사례를 통해서 들어볼게요. 자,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어떤 의료사회복지사가 말기 암 환자, 말기 암 환자를 위한 호스피스 서비스가 있겠죠. 호스피스 병동. 그리고 일반 병원, 일반 병원 서비스의 사회심리적 측면을 사정하고자 한다. 이 사람들의 사회심리적인 어떤 특성은 어떨까? 즉, 일반 병원 서비스는 의료장비에 의존하여 질병과 싸우는 것으로서 환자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불편함을 느끼게 만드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이에 비해 호스피스 서비스는 말기 투병 기간 동안 환자가 느끼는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삶의 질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필요하다면 수명을 연장시키기 위한 의료 장비 사용을 억제하기도 한다. 라는 두 가지가 견해가 있을 때 과연 이 그 일반 병동 이용과 호스피스 병동 이용하는 환자들의 그 사회심리적 특성을 측정하기 위해서는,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? 가장 크게는 양적 방법을 쓸 것인가 질적 방법을 쓸 것인가부터 접근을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죠. 일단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, 나는 일단 이러한 사례를 할 때는 양적 방법이 좋을 것 같아. 많은 사람을 연구하고 거기서 일반화를 이끌어내야 될 것 같아. 아니야, 나는 몇 명만 만나서 일반 병동에 있는 사람 몇 명, 그 다음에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사람 몇 명. 이